지금 여기 좁은 길 막 고생해서 왔는데 주차장이 되게 작은가 봐요. 완차래 회차를 하라는데 지금 올라오면서 보니까 차가 차둘 데가 없었거든요. 되게 멀리에 그렇게 둬야 되는데 또 거기도 애매하네. 왜 거기 차들이 그렇게 많은가 했더니만 회차 때문에 그런가 보네. 여기까지 왔는데 이걸 안 보고 그냥 갈 수도 없고. 참 애매하네. 이 길도 차 하나 겨우 다니는 꼬불꼬불한 길인데 지금 차 댈 데가 없어서 한참 걸어 나와가지고 여기 그나마 넓은 길 있는데, 걸어 나온 게 아니지, 한참 다시 되돌아와 갖고 그나마 넓은 길 있는 데다 차를 댔거든요. 아이씨, 다시 거기까지 걸어가야 되거나. 이거 반짝이는 거 보이시죠? 저기가 주차장인데 저기다 세워야 되는데 여기 아직 꼭대기는 이렇게 눈이 있네요. 어쨌든 저기까지 걸어가야 돼. 어우, 여기도 물놀이 하기 좋겠다. 지금 오는 차들도 다 회차를 하네요. 여기 3월달 동절기, 3월달까지는 주차료는 무료라고 합니다. 파래소 폭포가 여기 이제 주차장 그리고 입장권 받는데 입장권은 지금 무료인 것 같고 여기서 1.3km인가 7km 올라간대요. 저 밑에가 그 매표소거든요. 그러면 거기는 이제 펜션 주차장이고 이 위로 쭉 올라오면은 이렇게 주차장들이 있습니다. 차 댈 데가 있는데 왜 못 들어가게 할까? 파래소 폭포입니다. 이쪽으로 가면 있대요. 가보겠습니다. 자, 가는 입구서부터 이렇게 조그만 폭포들이 있네요. 한 이 폭포 높이는 한 3m 될 것 같은데 물은 정말 맑아요. 산행이라서 운동하실 거기 때문에 신발끈을 다시 질끈 동여매고. 이거 희한하네요. 바위에 이렇게 돌들을 붙여놨어. 오. 계속 이런 풍경이 연속입니다.
여기 모노레일이 있어요. 여기 사람을 타고 이렇게 올라가는 건데 안전상의 이유로 사용 금지됐다고 나오는데 이거 뉴스에서 본 것 같아요. 이거 부실 시공이라서 이용할 수가 없고 철거 비용이 설치 비용보다 더 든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에이, 제대로 좀 하지. 아주 쬐끄만 폭포라기 보기는 그렇지만 그런 폭포들도 좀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은 좀 다리 아프신 분은 힘들 것 같고, 자, 이런 표지판이 있네요. 그리고 아, 힘들어, 언제쯤 나오는 거야, 저길 올라가야 돼 라고 하는 순간, 자, 폭포가 눈앞에 나옵니다. 두둥. 아, 저기를 가려면은 요 계단을 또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와야 되는구만. 햇볕이 안 든 쪽, 이쪽에는 아직 고드름들이 있어요. 아, 올라왔습니다. 아, 너무 더워. 아까 밑에서 올라올 땐 손끝이 시렸는데 지금은 얼굴과 목 뒤 등에 땀 천지네요. 여기가 바로 파래소 폭포입니다. 물이 맑다. 폭포 크기도 크고요. 약간 연천 쪽에 있는 한탄강에 있는 폭포들보다는 작은데 그 모양은 한탄강 폭포들과 비슷합니다. 삼부연 폭포 가도 삼부연 폭포 크기만 한 것 같아요. 땀이 너무 나갖고 들어가고 싶지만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보면 이쪽으로도 이렇게 길이 있네요. 그리고 절로 올라가고 저기도 viewpoint가 있어요. 저기는 어떻게 가는지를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내려오면 밑에서 얘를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또 길이 다르겠지? 여기도 나뭇잎이 잔뜩 달려 있거나 아니면은 그 단풍이 들면은 굉장히 이쁘겠네요. 아니면은 눈이 왔을 때도 이쁘고 시원합니다. 배가 고프고 오줌이 마려운데 어떡하지?
역시 폭포는 멋있습니다. 여기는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 찍으면은 숲에서도 볼 수 있다는데 찍어보니까 요 어플이 뜨네요. 깔아야 되나 봐요. 이거 보니까 겨울에 한번 와보고 싶다 여기. 오, 여름도 좋지만 겨울이 장관이겠는데요. 여기는 길이 요런 식이에요. 작은 돌들 잔뜩 깔아놨어요. 그래서 이쪽 그 폭포 오는 요 길은 이런데 말랑말랑한 바닥이 있는 신발보다 딱딱한 바닥이 있는 그런 신발이 더 등산하기 편할 것 같아요. 정오가 넘었기 때문에 빨리 내려가서 밥을 먹어야 되겠습니다. 여기서 한 산 꼭대기로 한 5km 정도 올라가면은 그 유명한 간월재가 나옵니다. 근데 지금은 그냥 힘들어. 간월재는 다음에 가는 걸로. 또 올 수 있겠지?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깨끗하고 좋아요. 비누 있고 뭐. 근데 물이 너무 얼음장인데. 아니 지금도 주차장 보면은 이렇게 차 많이 댈 수 있는데 왜 차를 못 올라오게 하는 거야. 아, 저기까지 또 한 15분 또 걸어가야 되는데. 여기에 야영장도 있고요. 이렇게 숙소도 있고. 안녕.